그걸 바로 한다고?
김우빈, 그가
그 외엔 그대의 소원으로 이루어질지니.
돌아왔습니다.
램프의 정령.
이루어진다. 램프의 정령, 램프, 그리고 사막. 무엇이 떠오르시나요?
그냥 지니는 아니고 아주 나쁜 지니.
죽은 자는 못 살려. 미래로는 못 가.
지니를 아시나요?
지니 역할의 김우빈과
그 외엔 그대의 소원으로.
나 오늘 예뻐.
그대들에게 익숙한 언어로는 사탄이야.
새 주인이 아름답고
조금은, 아니 어쩌면 많이 다른 인간성의 수지.
이상한.
예뻐.
반 사이코 인품 장애 거시기.
네, 사이코패스가 맞습니다.
그럼 난 누구냐고?
어딘가 익숙한 이 목소리, 초롱이, 아니 고규필도 나오는 이 드라마.
내가 원하는 건 네 소원 세 개야.
다 이루어질지니.
딱히 소원 같은 거 안 키운다고.
신박한 컨셉과 기대되는 배우들, 그리고 김은숙 작가의 대본까지.
당장 네가 소원 세 개를 다 빌고
내 첫 번째 소원으로 너부터 죽여줘?
네가 소원 세 개를 다 빌고 속박이 끝나면 내가 널 죽여버릴 거거든. 너의 욕망을 잘 들여다봐, 침착하게.
좌충우돌이 기대가 되는 드라마가 시월 삼일 넷플릭스에서 공개됩니다.
나쁜 새끼 이거?
응?
설마 사탄 지니가 사이코패스에게 지진 않겠죠?
넌 대체 왜 그렇게 소원에 집착하는 건데?